마가복음 십 장입니다. 십 장 일 절에 보면 유대지방 요단강 건너편이 나옵니다. 공생애 대부분의 활동에 중심지였던 갈릴리에서 마지막으로 떠나 유대지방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요단강 건너편은 헤롯 안디바가 통치하는 베레아인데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고 강 동편에 있는 베레아를 우회하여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관례였다고 요한복음 사 장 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지방이 먼저 나온 것은 마지막 몇 달 동안 예수님께서 두 지역에서 활동하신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었다고 하는데요. 이혼은 예수님께서 한 번 이상 다루신 중요한 질문이었습니다. 마태나 마가 사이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 마태의 기록이 다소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모세는 명령했느냐라고 나옵니다. 마태에는 바리새인들이 그러면 왜 모세는 이혼장을 주고 내보내라고 명령했습니까? 라고 묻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질문은 서로 이어지기 때문에 모순점은 없습니다. 두 기록의 사이에 차이가 있다면 마태가 바리새인의 첫 번째 질문에 무엇이든 이유가 된다면을 덧붙이고 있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대답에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 덧붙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마태는 로마인을 상대로 쓴 마가복음보다는 유대인을 의식해서 당시 힐렐과 샴마이파의 다른 입장에 대해 예수님의 반응을 진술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어린 아이들이 나옵니다. 새 공관 복음서가 이 이야기를 거의 똑같은 말로 기록하고 있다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는 말하고 있는데 자세한 것은 어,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마태는 하늘나라, 마가는 누가, 마가와 누가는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나라로 쓰고 있고 마가는 어린아이들을 안고 라고 생생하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마가와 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어루만져 주셨으면 하고 아이들을 데려왔다고 말하고 있지만 마태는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해 주시기를 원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축복하는 관습을 언급하는 것인데 이런 관습은 마가나 누가 복음의 이방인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재물이 많은 젊은이의 이야기가 새 공관 복음서에 모두 완벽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십팔 장에 나옵니다. 자세한 것은 마태복음 십구 장에 나오죠. 이 젊은이는 사실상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지만 재물 때문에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특별히 마가는 사실적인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데 그런 한 사람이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라고 말했는데 그것은 그가 얼마나 열심히 찾았는가를 보여줍니다. 성급하게 접근하는 것과 슬픈 기색을 띠고 천천히 떠나가는 모습이 좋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그를 바라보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고귀한 삶을 위한 진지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이 젊은이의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셨던 것 같습니다. 마가와 누가는 그에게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한 가지 있다.
마태는 네가 완전해지기를 원한다면 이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그것은 한 가지였지만 실제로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이 젊은이에게는 예수님께서 율법의 핵심, 즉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부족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이 사랑을 버렸으므로 회개해야만 했는데 요한계시록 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이 아니라 젊은이에게 그런 것이 필요했던 것은 재물이 그의 우상이었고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면 구원받거나 제자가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보다는 자기의 재물을 더 사랑하고 있었고 제자가 되고 영생에 들어갈 기회를 바로 눈앞에 두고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침울한 표정으로는 낮게 깔린 구름과 같은 아 어두컴컴한 잔뜩 찌푸린 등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불순종은 구름 덮인 하늘같이 언제나 우울함과 슬픈 마음을 지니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은 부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도 나와 있고 마가는 예수님의 시선에 유의하면서 주위를 돌아보시며 라는 말을 덧붙이셨는데 그 이유는 중요한 말씀을 하시려고 제자들의 주의를 온전히 집중시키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은 제자들에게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경외감입니다. 사실상 유대인들은 부의 축적은 하나님의 축복과 정비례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욥기에 일 장 십 절에 나옵니다. 시편 백이십팔 절에도 나옵니다. 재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차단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 마땅히 그 돌을 치우고 하나님을 중심에 놓아야만 하는데 재물의 노예가 된 사람들에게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었다고 어, 하고 이 비교를 보면은 들보와 티라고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도 나옵니다. 또는 하루살이와 낙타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도 나오죠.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은 없지만 이보다 더 큰 보상을 약속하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의미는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지만 어법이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 즉 마가는 나를 위해 그리고 복음을 위해, 마태는 내 이름을 위해, 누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모든 같은 의미의 표현들이라고 합니다.